예, 반갑습니다. 저는 태극기혁명 국민운동본부 사무총장 민중홍입니다. 예, 오늘 사회를 보시는, 그러니까 그동안 사회를 보시는 김광진 대표님께서 오늘 그 선교 활동이 있으셔가지고 오늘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그래서 김광진 대표님께서는 오늘과 그 다음에 9일, 그 다음에 8월 31일 이렇게 3회 참석을 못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2016년 12월 9일 국회 불법 사기 탄핵소추와 2017년 3월 10일 헌법재판소의 박근혜 대통령 불법 사기 탄핵 및 자유민주주의 체제 탄핵으로 헌정이 파괴되고 체제가 전복된 상황입니다.
종북 친중 국가반란 탄핵 세력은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하여 자유 대한민국의 국방과 국가안보, 경제를 파괴하였으며 탄핵 과정에서 많은 국민이 저항하는 상황을 목도하고 급격한 체제 전환보다는 내란이나 국민적 저항의 장애 요소를 제거하고 합법을 가장하여 북한 살인독재 고려연방제로 가기 위한 목적으로 문재인의 검찰총장 윤석열을 많은 국민이 보수 정당이라고 생각하는 위장보수 국민의힘의 대통령 후보로 만들어 대통령이 되게 하였습니다. 북한을 추종하는 이적 세력이 부정선거로 대한민국 대통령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이것은 문재인 등 종북 좌익 세력이 윤석열을 앞세워 보수우파 괴멸 목적의 고도 심리전에 대한민국 국민이 넘어간 결과입니다. 윤석열의 비상계엄령은 종북 좌익 세력의 친위 쿠데타라는 사실을 정확히 인식하여야 하며 윤석열 입장에서 윤석열을 이해하고자 하는 내재적 접근이라는 견강부회적 그 어떠한 심리전도 거부하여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윤석열 만세, 윤 어게인 주장을 하루빨리 중지하고 이재명을 대표로 하는 문재인, 윤석열 등 종북 좌익 세력의 대한민국 적화 심리전 공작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대응하지 않으면 모두 앉아서 죽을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변할 수 있는 사람을 따르지 않고 자유, 민주, 법치, 정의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라는 가치를 따라야 하며 그 기준은 헌정 파괴, 체제 전복의 박근혜 대통령 사기 불법 탄핵, 북한 살인독재 고려연방제 목적 지방분권 주장, 5.18 헌법 수록 주장, 제주 4.3 폭동, 많은 무고한 양민을 학살한 여순반란, 집단살인 의혹의 위험물질 접종 등입니다. 우리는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의 정신을 받들어 우리의 아들, 딸들이 이 땅에서 영원히 자유롭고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숭고한 희생을 통하여 국민의힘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등 종북 반대한민국 세력에 맞서 북한 살인독재 고려연방제 목적 5.18 광주 내각제 개헌과 부정선거 등 체제전복 공산혁명을 저지하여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박근혜 대통령이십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김대중, 김영삼 주종, 종북 반미 친중 세력 등에 장악된 위장 보수 세력들에 의하여 아무 죄 없이 탄핵을 당하셨습니다. 오늘 박정희 광장에 모이신 여러분들이 애국자이시고 이 나라를 구할 전사이십니다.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탄핵의 진실, 대한민국의 현실, 이 나라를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는가 하는 진실을 알리는 것이 자유혁명이고 우리가 승리하는 지름길입니다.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동지 여러분, 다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생업과 경조사 등 공사관계로 바쁘신데도 중국 공산당 북한의 주국 국가반란 탄핵 세력의 적화를 막고 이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한 일념으로 함께해 주신 태극기 동지 여러분께 머리 숙여 깊은 감사를 올립니다. 우리 모두가 희망과 용기를 갖고 목숨을 걸고 싸울 때 우리의 조국 자유 대한민국의 맥박은 다시 뛸 것입니다. 연설자 및 단체장 및 주요 인사, 국본임원께서는 무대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와주시죠. 예, 오늘 귀중한 손님이 오셨는데 카메라 출동에 이상로 박사님이 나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네. 그리고 우리 태극기 지킴이의 박수길 대표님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연재근 이 호국영웅 기념사업회 연재근 이사님 나오셨습니다. 예, 그 다음에 국본 아카데미 이혜원 회장님 나오셨습니다.